네, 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이번 영상 2월 17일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종목이고요. 박셀바이오, 에이치엘비, 세종텔레콤, 이트론 총 4종목입니다. 자, 일단 박셀바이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셀바이오는 제가 예전부터 좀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을 했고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 좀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종목 주가가 30만원까지 간 다음에 거의 이제 3분의 1 가격으로 떨어져서 지금 10만원 정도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락도 조금 모습이 좋진 않아요. 일단 오늘 하락의 특별한 원인은 에이치엘비 관련한 노이즈로 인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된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에이치엘비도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지금 이탈이 된 게 맞고요. 그리고 61선도 이제 밑으로 깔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게 지금 뭐 차트 흐름을 해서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하한가로 마감은 하진 않았지만 오늘도 시초가가 좀 좋지 않았죠. 그리고 아침에 잠깐 반짝하다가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은 점차 점차 이렇게 빠지는 구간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분봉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면 점점 점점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주가가 좀 이렇게 빠지고 있고 힘이 없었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여기까지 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물이 나오고 이거를 받쳐주는 힘이 다소 좀 부족한 어떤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해석을 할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이렇게 하방 압력을 누르는 그 어떤 매도세가 굉장히 센데 그것을 받쳐주는 것은 좀 약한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형성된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하락이 진행 중입니다. 하락 마감을 했는데 며칠 더 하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종텔레콤인데, 세종텔레콤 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제 상한가를 갔었고, 여기 보시면 알뜰폰 브랜드 스노우맨, 중고 아이폰 단말기 개통 급증, 모멘텀 지속의 상한가 뭐 이런 게 나왔는데, 지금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스마트폰을 교체하는 그 주기가 굉장히 늘어났죠. 예전에 한 2년마다 사람들이 한 번씩 바꿨는데 3년으로 이게 바뀌었어요. 3년으로 거의 교체 주기가. 또 이렇게 알뜰폰 시장이 활성화되고 자급제폰이 활성화되고 있죠. 워낙 요즘에는 휴대폰이 또 고가이다 보니까 그렇게 중고 거래의 헤드폰이 바로 이렇게 알뜰폰 브랜드로 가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요즘에 늘고 있어서 세종텔레콤이 이제 그런 영향을 받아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종텔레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고, 어제 상한가 이후에 오늘 눌림목 구간이 아침에 다소 나왔는데 10시 이후부터 쭉쭉쭉쭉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장 막판에 다시 이렇게 떨궜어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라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단 재료의 크기를 여러분들 좀 가늠해보는 그러한 눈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봤을 때 물론 이제 상한가를 가긴 했지만 이 단독 재료, 예를 들어서 뭐 가입자가 좀 늘고 있다라는 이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이 항상 뭔가의 재료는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재료가 좋아요. 예를 들어서 바이오 같은 것들은 어떤 호재가 있으면 그 호재의 어떤 그런 궁극적인 그런 어떤 목표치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그런 어떻게 보면 이게 숫자로 나올 수 있는 계산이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주가는 굉장히 좀 반응하는 게 좀 세게 반응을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좀 막연한 어떤 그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것들, 뭐 대선주라든지, 대선주들 엄청 잘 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숫자로 표현해낼 수가 없습니다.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세종텔레콤 같은 경우는 가입자가 늘면, 물론 가입자 늘면 당연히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이익도 늘어날 여지도 있고 당연히 좋겠지만, 그래도 그건 어디까지나 시장 점유율을 뺏어오는데 이의가 있는 것이지, 뭐 알뜰폰이 뭐 이동통신 시장의 강자가 되거나 뭐 그렇게 될 가능성은 없거든요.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만 좀 어떻게 보면 제한적인 재료일 수 있다라고 일단 생각을 해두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엔 재료 자체가 그렇게 뭐 썩, 뭐 다 당연히 좋죠. 좋은 재료지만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키기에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트론인데 러시아 백신 때문에 올라갔죠. 요즘에 계속 백신 때문에 이렇게 뭐 올라갑니다. 뭐 백신 관련해 가지고 종목들 이렇게 올라가고, 최근에도 뭐 코로나 관련주들이 뭐 잊혀질만 하면 하나씩 계속 나타나서 쭉쭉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자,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이제 많이 올라갈 만큼 올라갔어요. 우리가 예전에 코로나 관련주들을 많이 봤죠. 그래서 뭐 한국파마 같은 것도 이렇게 움직였다가 결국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까? 여기서 기술적 반등 구간이 한번 나오고, 이트론도 그렇게 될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뭐 700원까지 빠진 다음에 기술적 반등 한번 일어나고, 아까 그렇게. 왜냐면 이거는 테마로 움직이는 거니까요. 테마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오늘 네 종목 말씀드렸고, 뭐 오늘 최근에 그런 어떤 종목들이 보시는 것처럼 뭐 구리 관련한 것들, 그 다음에 쿠팡 관련한 것들, 이제 그러한 재료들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게 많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러시아 백신, 쿠팡, 뭐 삼성 출판사는 뭐 나스닥 상장한다고 예전부터 나왔었던 내용이고, 그 다음에 뭐 덴티스, 뭐 다날, 뭐 이렇게 쿠팡이죠. 이것도 쿠팡이고, 쿠팡이 뭐 전자결제 주로 다시 이제 그 불이 옮겨 붙고 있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이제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간간히 자율주행 관련한 부분들, 뭐 이제 그런 것들 이제 나오고 있고, 뭐 개별 호재로 있는 종목들도 이렇게 좀 상승 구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수가 최근에 다시 좀 뭐 힘을 내고 있는 편이긴 해요. 물론 어제 좀 조정이 있었고 오늘도 조금 뭐 조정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 흐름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니까요. 종목들 흐름도 좋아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상 이것으로 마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